너무 방대한 내용을 불과 20분밖에 안 되는 짧은 시간에 정리를 한다는 게 사실 무리입니다. 사실 김대호 소장님이 적으신 글들을 제가 찬찬히 봤는데 정말 대단합니다. 그리고 또 그것뿐만이 아니라 오늘은 5개 백서를 또 다 비교를 했어요. 사실 이건 뭐 한 일주일 강의를 들어야 <laughs> 다 이해를 한 건데 정말 시간이 너무 짧아서 아쉽습니다. 말씀하신 110대 국정과제가 좀 부실하다 이런 총론적인 견해에 굉장히 공감합니다. 그런데 어제 취임사를 들으면서 저는 조금 기대가 됐어요. 그래서 오늘 그런 내용을 좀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김대호 소장님 발제문 중에서 오늘 시간이 없어서 많이 얘기를 못 하셨는데 그 끝부분에 나오는 그 서사가 정립돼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에 상당히 공감합니다. 사실 그 민주진보 측의 서사를 굉장히 잘 요약을 해놨거든요. 이 책에 윤석열 약속을 지키려면 이 책에 보면 굉장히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자유보수 진영은 이 서사가 없다. 그 말에도 굉장히 공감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얘기를 잘 안 했습니다만 개항 이후 150년 대한민국의 역사를 개화, 독립, 건국, 산업화, 민주화, 선진화 이렇게 이제 서술을 했습니다. 그리고 선진화보다는 애매한 표현이라서 자유화가 바람직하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준비한 슬라이드 여러분 39쪽에 슬라이드 지금 7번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윤석열 대통령이 110대 국정과제에 비해서 이번 취임사는 조금 더 진부한 것 같은 느낌을 제가 받았는데 어제 그 취임사에서 들어보니까 그 반지성주의를 상당히 중요한 문제의 원인으로 지명을 했고요. 우리가 이 한국의 그 갈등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보편적 가치인 자유를 우리가 다시 발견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그 지나친 양극화와 사회 갈등을 치유하기 위해서 무슨 통합이니 이런 얘기를 이번에 취임사에서 전혀 쓰지 않고 도약과 빠른 성장으로 가능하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 도약과 빠른 성장이라는 문장이 두 번 나오는데요. 굉장히 바람직한 저는 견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요 정도로 이제 취임사, 110대 국정과제, 그리고 김대호 소장님의 발제문을 간단하게 이제 정리를 하고, 제가 오늘 토론하고자 하는 것은 경제노동 기업 분야인데, 그거 이전에 김대호 소장님이 얘기한 자유진영의 서사가 좀 부족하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한 5분 정도 설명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41쪽에 보시면 그 사진하고 그림이 있어요. 여러분 생각에 조선시대 농부하고 영국 농부하고 누가 더 부유했을 것 같습니까? 이렇게 제가 학생들한테 물어보면 다들 영국이라 그래요. 제 대답은 둘 다 거지입니다. 제가 딸한테 물어봤어요. 너 한 500년 전에 공주로 태어나는 거하고 지금 아빠 딸로 태어나온 건 뭐가 더 좋니? 그러면 왜 아빠는 미안하게 그런 걸 묻냐요. 공주님이 좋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야, 너 500년 전에 태어났으면 애를 낳을 때 생살 째야 돼. 마취약도 없었고 뭐 조금만 아파도 뭐 겨우 여름에 에어컨도 못 쐬고 막 그러니까 가만히 생각이, 야, 그거보다는 아빠 딸이 더 나을걸? <laughs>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아빠가 위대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사는 이 시대가 위대해서 그렇습니다. 사실 우리 경제사를 전공한 사람들의 입장에서는요, 복잡하지 않습니다. 세계 역사는 아주 쉽습니다. 전근대와 근대로 딱 나눠져요. 여러분들이 그 41쪽의 그림에서 보다시피요, 이거는 빈곤의 종말이라는 제프리 삭스가 쓴 책에 나오는 그림이에요. 세계 인구인데요. 놀랍게도 인류 역사가 시작돼서부터 산업혁명 이전까지는 인구가 증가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근대 시대에 접어들면서 서서히 증가하다가 산업혁명 이후에 거의 수직 상승을 하죠. 뭐 이렇게 엉터리 같은 그림이 있냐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요. 사실 2000년이라는 그 타임 수평선에 시간을 이렇게 써놓고 그리니까 이상한 그림이 되는 거죠. 우리가 통상 보는 거 뭐 기껏해야 50년, 100년 뭐 이런 걸 보니까 항상 우상향하는 이렇게 이런 그래프를 보는데 사실 2000년을 그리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왜 과거에는 인구가 증가하지 못했을까요? 지금 뭐 지구에서 한쪽에서는 인구 과잉이다, 인구 폭발이다 이걸 염려하기도 하는데 과거에는 그렇지 않았어요. 왜 그러냐면 먹거리가 부족해서 그래요. 인구가 많아지면 먹거리가 부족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끼리 싸워요. 싸우면 농사 못 짓잖아요. 그러면 농토가 지금 우크라이나처럼 곡창지대가 농사를 못 지니까 기근이 찾아와요. 사람들이 못 먹으면 저항력이 떨어져서 질병에 쉽게 노출돼 전염병이 돌아요. 멜더스가 얘기했던 인구 성장을 제한하는 3대 요건 때문에 인구가 증가하면 하면 줄어들고 증가하면 그리고 이게 수천 년 동안 지구상에서 반복됐던 현상입니다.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끄는 게 뭐냐? 우리가 흔히 산업혁명이라 그래요. 19세기 산업혁명은 그날 어느 날 뚝 떨어진 게 아니고요. 사실 그 전에 일찍이는 13, 14세기의 르네상스부터 아니면 16세기의 종교개혁부터 인간의 개인의 존엄성과 개인의 중요한 것이 발견이 되면서 천부인권으로서 인권이 중요하게 생각되고 사람들이 미신 속에 있던 사람들이 계몽이 되고 정치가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압제로부터 인간을 해방시키면서 개인의 창의가 발현이 되고 기업이 그 개인의 창의를 바탕으로 기술 혁신이 일어나고 이것이 오늘날 인류 사회의 경제 성장을 가져온 거예요. 여러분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은요, 제가 쓴 제도의 힘이라는 책에 나온 그래프인데요. 인구 증가와 마찬가지로 거의 1000년 중세까지는 인구 증가가 없다가 그 다음에 근대 시대에 서서히 증가하다가 산업혁명 이후에 급성장합니다. 이거는 물가를 다 반영한 거예요. 물론 수천 년의 경제 성장률 이런 거 추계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앵구스라고 하는 경제사학자가 한 평생 전 세계적인 경제 자료를 수집하는 데 평생을 바쳤어요. 오늘날 그의 그 공로를 인정해서 많은 나라 경제사학자들이 연합해서 자기네 나라 데이터를 주고 굉장히 지금은 많이 발전을 했습니다. 그런 통계자료를 기초로 해서 이런 그래프를 그린 거예요. 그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 그리스 시대 1인당 GDP의 현재 가치가 150달러였는데 약 1700년 후에 산업혁명 당시에 1인당 소득이 불과 180불밖에 안 되겠다. 이렇게 추계로 나와요. 그러니까 2000년 동안 발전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어마어마하게 늘었죠. 결국 이것을 보면요. 경제사를 볼 때 인구를 보나 이렇게 GDP 가지고 보나 그리고 여기 43쪽에 있는 사회 발전 지수로 보나 거의 비슷한 그래프가 나와요. 수천 년 동안 인류는 발전이 없다가 어느 순간에 폭발적으로 발전을 합니다. 그걸 우리가 근대화의 혁명이라고 근대성의 결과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칼 막스주의자들은요, 공산당 선언에 나왔듯이 모든 역사는 계급투쟁의 역사다. 그 세계관을 가지고 그런 역사인식을 가지고 모든 사회 갈등을 찾아보는 거예요. 결국 문재인 586 집단, 주사파 집단은요, 그거의 연장선상에서 국민들을 갈라치게 한 겁니다. 그래서 자기 진영의 사람들한테 지지가 떨어지지 않아서 지금까지 40%의 지지를 가지고 은퇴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기 지지 기반은 확실하게 갖췄을지 몰라도 온 국민은 갈라졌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외환위기 같은 게 지금 다시 온다면 과거같이 온 국민이 힘을 모아서 금모으기 하겠습니까? 저는 안 할 거라고 봅니다. 왜? 국민이 그만큼 갈라치기를 해놨어요. 서로 적대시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막스주의자들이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이 세계관 역사인식을 뛰어넘는 자유 보수 진영의 서사가 있어야 된다는 지적을 하셨는데, 전 그것은 무엇이 돼야 되느냐? 근대화의 중요성입니다. 결국 잘 먹게 잘 살게 된 건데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 잘 먹게 잘 사는 게 뭐가 중요하냐 이렇게 중요합니다. 왜 중요한가요? 과거에는 기근이나 이런 폭우나 쓰나미나 이런 자연재해 앞에서 인간은 무참하게 존엄성이 상실됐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잡아먹는 이런 비극적인 현상까지 있었던 게 전근대 사회. 우리는 자꾸 과거를 아름답게 미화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절대 과거는 아름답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극복하고 인간이 비로소 인간다운 존엄성을 회복하게 된 게 뭡니까? 기아로부터 해방된 것이고, 지금도 지구 곳곳에는 기아가 있지만 이제는 상당히 많은 지역에서 적어도 절대 빈곤의 문제는 해결해 가고 있습니다. 이게 위대한 근대성의 결과고, 이걸 앵거스 디턴이라고 하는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는 위대한 탈출이라고 표현을 했던 겁니다. 우리 우파 보수 진영은 인간이 잘 살게 되는 게 단순히 돼지처럼 잘 먹고 잘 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인간의 존엄성을 회복해서 자연의 무자비한 자연의 횡포 앞에 자유를 얻고, 그리고 인간의 자기의 개인의 갖고 있는 재량과 창의성을 마음껏 발휘해서 인간다워지는 것, 이것이 근대 이후에 가능해진 것이고 이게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다. 이걸 우리가 위대한 서사로 그려내야 됩니다. 강조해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한반도는 어떻습니까? 이 근대화라는 것은 유럽에서도 서쪽 지역의 아주 작은 일부 지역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영국과 네덜란드라고 하는 작은 나라들에서 시작됐습니다. 사실 같은 유럽이라 할지라도 스페인과 프랑스 같은 대국들은 영토 국가를 주장했지 해양 국가가 아니었습니다. 스페인은 대항해 시대를 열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해양 국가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중남미에 가서 스페인은 결국 똑같은 영토 국가를 만들었습니다. 그것이 오늘날 풍부한 지하자원과 광대한 대지를 가지고 있는 중남미가 북미에 비해서 못 사는 이유입니다. 사실 북미는 아메리칸 인디언들이 문명을 이룩하지 않았습니다. 중남미에는 잉카 마야 문명이 있었습니다. 거기는 시장도 발달되어 있었, 시장 왕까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얼어붙은 캐나다도 저렇게 잘 살고 인디언들이 지배하던 그 북미 대륙도 저렇게 잘 사는데 왜 중남미는 문명이 있었고 지하자원 많고 풍부한 광대한 영토를 가진 건 북미 못지 않은데 왜 오늘날 못 삽니까? 바로 스페인과 포르투갈이 똑같은 영토 국가적 지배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대양 세력과 해양 세력 얘기한 그 뿌리는 어디로 거슬러 가야 되냐? 스페인과 영국, 프랑스와 영국의 그 다른 체제, 그것이 식민 체제에 그대로 계승됐던 것입니다. 그래서 영국과 네덜란드에서 시작된 이 서구의 근대 문명의 뿌리가 점점 세계로 확산되면서 결국 동쪽 끝자락에 있는 대한민국까지 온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기독교를 통해서 조선 후기에 받아들였고 일제를 통해서 강제적으로 이식됐습니다. 우리 부정할 수 없습니다. 우리 힘이 아니라 솔직히 말해서 강대국의 힘에서 우리 독립을 얻은 거예요. 우리 선조들이 열심히 싸워서 얻은 건 결코 아닙니다. 아무튼 외세의 힘에서라도 우리가 독립을 했는데 그 독립한 나라가 그래도 우리가 나름대로 자유민주공화국을 일으켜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이후에 147개국이 독립을 했지만 40%의 나라가 독립을 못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독립을 하고 했을 뿐만 아니라 건국을 했고요. 그것도 자유민주주의 제도 하에서 건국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산업화와 민주화를 거쳤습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건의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개화와 독립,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46페이지 위에 슬라이드입니다. 개화와 독립은 우리가 하나로 묶어서 저는 근대화의 수용이라고 명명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건국하고 민주화를 합해서 민주공화국 건국이라고 명명하고 싶습니다. 왜 그러냐? 비록 이승만 대통령이 건국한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으로 태어났지만 마치 어린 아이가 성인의 완벽한 모습으로 태어나지 않듯이 우리나라가 태어났을 때는 이승만 박정희 정부를 거치면서 소위 말하는 권위주의 시절을 겪었습니다. 나라의 교육 수준도 매우 낮았고 그래서 어느 정도 권위주의적 정부가 불가피했습니다. 그래서 87년 민주화 체제 이후에 민주화가 시작된 게 아니라 비록 정부는 권위주의적 형태를 지녔지만 이미 헌법과 제도상에 우리는 투표도 했고 심지어는 6.25 전쟁 기간 중에도 대통령 선거도 있었고 전 국회의원 선거도 있었고 엄청나게 많은 선거를 했습니다. 나라가 세워지면서부터 여성들에게 참정권을 부여했고 보통 선거를 했습니다. 세계에 이런 나라가 별로 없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민주주의를 처음부터 시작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건국이라고 이름을 붙여 민주공화국 건국이라고 붙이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산업화, 민주화, 선진화라고 하는데 솔직히 선진국처럼 된다는 게 뭡니까? 경제가 잘 사는 거예요. 정치가 민주적으로 여야가 서로 바꿔가면서 정권을 잡는 거예요.
결국 선진화라는 것은 우리는 경제적인 측면에서 보면 산업화고 정치적인 측면에서는 민주화가 고도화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산업화와 민주화를 묶어서 다 선진화라고 불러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남은 과제는 뭡니까? 우리가 지금 세계가 부러워하는 문화 강국도 됐고 경제 강국도 됐어요. 무역 강국이 됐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우리에게 부족한 것이 무엇입니까? 아직도 우리는 조선시대에서 갖고 있던 공은 선한 것이고 사적인 것은 나쁜 것이라고 하는 이런 이분법에 빠져 있습니다. 아직도 대한민국에서 뭐 하려고 하면 정부를 눈치를 봅니다. 교육의 현장 보면 나라에서 다 지시합니다. 갈수록 발전을 해가야 되는데 거꾸로 퇴보하고 있습니다. 진짜 이 시대에 우리가 필요한 게 윤석열 대통령이 이번 취임사에서 정말 35번이나 언급한 자유화. 이게 진짜 남은 과제입니다. 우리 국민들은 아직도 남의 눈치 보고 자기 개인이 스스로 자기를 삶을 책임지는 것이 아니라 남에 의지하고 정부에 의지하고 이걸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것. 지난 5년간 문재인 정부는 이걸 강조했습니다. 이제 그걸 털어내야 됩니다. 진정한 의미에서 서구 문명의 뿌리인 자유의 중요성을 재발견하고 이게 우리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체질화시키는 것, 이것이 우리가 남은 과제입니다. 저는 윤석열 대통령의 어제 취임사는 대한민국의 당시대적 과제가 자유화임을 선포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적극적으로 지지하면서 지금 한국 경제가 굉장히 어려움에 있습니다. 이걸 극복하는 것 역시 이 철학에서부터 시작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문재인 정부는 굉장히 좋은 경제 환경에서 출범했습니다. 세계 경제는 호황이었고요. 심지어 세계 평균 성장률, 미국 성장률이 한국의 성장률보다 빨랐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코로나도 없었고, 그리고 박근혜 정부 때 걷어만 놓고 쓰지 않은 돈이 엄청 있었습니다. 근데 문재인 정부는 5년 동안 10번의 추경을 단행해서 150조를 풀었고 부채를 400조를 늘려놨습니다. 지금 윤석열 정부가 돈 쓰고 싶어도 쓸 돈이 없어요. 고가는 텅텅 비었고 국가 부채는 50%를 넘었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3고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스태그플레이션이 오고 있습니다. 전쟁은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중국은 지금 코로나 봉쇄 정책으로 해서 가뜩이나 불안한 국제 공급망 체인이 더욱더 얼어붙고 있습니다. 코스피는 폭락했고 어제 나스닥도 폭락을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두려워합니다. 미국에서는 인플레이션 때문에 40년 만에 8.5% 물가 상승률을 보였고 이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금리를 빨리 빠른 속도로 올리고 우리나라 주택담보금리는 지금 7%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럼 경기 침체가 오게 되면 스태그플레이션은 불보듯 뻔합니다. 자, 과연 이런 상황에서 윤석열 정부가 자유화를 부르짖는 것만 가지고 과연 안정적으로 5년간 경제를 잘 끌어갈 것인가? 쉽지 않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환경 속에 놓였습니다. 자, 이럴 때 우리가 해야 될 게 뭡니까? 우리는 레이건 행정부를 돌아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1970년대 두 차례 오일 쇼크 이후에 세계는 스태그플레이션에 빠졌습니다. 이때 등장한 영국의 대처 정부와 미국의 레이건 정부는 무엇을 했습니까? 뼈를 깎는 구조조정을 했습니다. 공급 증대만이 살 길이다 생각하고 아무한테도 인기 없는 구조조정을 단행하고 비용 절감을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레이건 정부 8년 동안 경제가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저는 윤석열 정부는 보편적 가치인 자유를 주장할 뿐만 아니라 모든 시장경제 기초에 돌아가서 일단 우리가 군사를 제거하고 그동안 문재인 정부 때 지나치게 올려놓은 인건비부터 더 이상 오르지 못하도록 막아내고, 그리고 기술 혁신을 할 수 있도록 기업들한테 자유를 마음껏 주고, 그렇게 해서 정말 시장경제 원리에 충실한 경제성장을 해야 전 대한민국의 5년 동안 이 자유화 단계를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당장 이번에 6월 1일 있을 지방선거를 의식해서 그런지 자영업자 돈 풀겠다 이런 정책 가지고는 오히려 고통을 키울 뿐이고 해결책이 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윤석열 정부가 정말 원칙에 충실해서 그리고 세계 보편적 가치를 충실해서 성공적인 대한민국의 자유화 시대를 이끌어가 주실 것을 고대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